항공기는 출발지부터 목적지까지 일정한 비행 경로를 통해서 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 경로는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? 비행 경로를 정할 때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중 ETOPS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. ETOPS는 Extended Range Two Engine Operational Performance Standards의 약자로 엔진이 두 개인 항공기가 비행 중 엔진 하나가 고장났을 때 나머지 엔진 하나로 비행할 수 있는 시간을 인증하는 규정입니다. ETOPS는 ETOPS 60, 90, 240 등 뒤에 숫자가 붙는데 이 숫자는 항공기가 엔진 하나로 비행할 수 있는 시간을 분으로 나타낸 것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ETOPS 240은 항공기가 엔진 하나로만 비행했을 때 240분 동안 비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항공사는 이익 추구가 목적인 집단이기 때문에 비행거리를 최소화하려고 합니다. 그래야 항공기가 연료를 덜 써서 수익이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항공사는 A공항에서 B공항까지 비행 경로를 만들 경우 가장 가까운 거리인 직선으로 비행 경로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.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. 만약 항공기가 A공항에서 B공항까지 비행 중 기계 결함이 발생하여 60분밖에 비행을 못한다면 현 위치에서 B공항까지는 60분 이상 걸리고 비행 경로 주변에는 60분 내에 착륙할 수 있는 공항이 없습니다. 그럴 경우 항공기는 추락할 수밖에 없겠죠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항공사는 ETOPS를 적용하여 비행 경로를 만듭니다. 즉 항공사는 ETOPS를 기준으로 비행 경로상 항공기 엔진이 고장났을 시 착륙할 수 있는 공항을 설정하여 비행 경로를 짜야 합니다. 예를 들어 항공사는 A공항에서 B공항까지 비행 경로를 만들 경우 이처럼 항공기 ETOPS 반경 내에 착륙할 수 있는 공항이 존재하도록 비행 경로를 짜야 합니다. 이와 같은 비행 경로가 생겨날 수 있겠네요. 가장 짧은 거리인 직선보다는 좀 더 멀리 돌아가야 하는 비행 경로입니다. 그리고 점차 항공기술이 개발되며 항공기가 엔진 한 개로 비행할 수 있는 시간이 증가하였습니다. 그래서 ETOPS 60부터 시작하여 ETOPS 180, 240, 330 등 시간이 점차 늘어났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어떤 부분이 좋아질까요? 바로 항공사가 비행 경로를 최대한 짧게 만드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. 예를 들어 ETOPS 60 항공기의 경우 항공기 엔진이 한 개 고장났을 경우 항공기 반경 60분 내에 착륙할 수 있는 공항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비행 경로가 길었다면 ETOPS 240 항공기의 경우 항공기 기준 반경이 넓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으로 비행 경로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항공사는 좀 더 짧은 거리의 비행 경로를 만들 수 있게 되었죠.
오늘은 이처럼 항공 분야의 간단한 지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Good day.